얼마 전 도지파파로 유명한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에 대한 충격적인 주장을 해 논란이 일어났는데요. 바로 사 년 내에 인공지능이 인간을 능가할 만큼 빠르게 발전해 나갈 것이란 거죠. 그는 에이아이 발전이 매년 열 배씩 개선되고 있으며 이천사십 년쯤에는 인간보다 많은 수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존재할 것이라고 예측하며 놀라운 통찰력을 제공했는데요. 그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중에서도 특이하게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진 정말 소름끼치는 에이아이가 존재합니다. 이름은 노먼. 미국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연구진이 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사이코패스 성향 인공지능입니다. 이 놀라운 사이코패스 에이아이, 노먼이 예측한 시바이누의 소름돋는 발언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시바이누의 탄생 배경은 밈코인의 아버지격인 도지코인과 유사하게 밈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의 성공과 인기에 자극받아 만들어졌으며 도지코인 킬러라는 별명을 가지고 시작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에게 예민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주제에 관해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시바이누 일 달러에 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시바이누 일 달러람은 한화로 천삼백팔십 원이고 현재 가격 기준 오만 육천 배 상승한 가격입니다. 이러한 가격은 대중들에게 매우 흥미로울 수 있는 가격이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면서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 당신이 생각하는 시바이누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까?
코인 시장이 언제까지 어느 만큼의 기간을 소모하여 어느 만큼 성장할지는 알 수 없지만 최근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트럼프의 비트코인 관련 내용을 토대로 보았을 때 코인 시장은 겨우 이제 시작 단계에 불과하고 앞으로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으로 크게 성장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바이누 가격 또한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고 결국 최종적으로 영 점 일 달러 백삼십 원에서 이백 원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백 원까지 상승한다면 시가총액이 지금 기준으로 천조를 넘어서 경을 향해 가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수치인 겁니까?
예리한 질문입니다. 비트코인의 초창기 가치는 영 원에 수렴하였지만 십오 년이 지난 후 그 가치는 천칠백 조에 수렴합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기관들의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오며 급속도로 성장할 것이고 미국 대통령이 된 트럼프의 지원으로 인해 중국과 미국 정부마저도 비트코인에 개입하며 비트코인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수십 경까지 올라갈 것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수십 경까지 앞으로 십 배에서 많게는 수십 배까지 상승하면서 코인 시장 마켓 캡 규모마저도 커질 것이므로 단순하게 시바이누 시가총액 백 조에서 삼백 조는 전혀 놀라운 수준이 아닌 것이 되고 대중들이 의아해하는 것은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조 단위 넘어서 경까지 도달할 수 있냐는 것인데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경까지 도달하는 것은 결코 알 수 없는 내용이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좀 전에는 시바이누가 백 원 단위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가능합니다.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공식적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시바이누 소각률을 달성한다고 밝힌 바 있어 소각은 코인 개당 가치를 끌어올리며 가격 상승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쿠사마 시토시가 밝힌 구십구 점 구의 소각률이 달성된다면 백조에서 삼백조 정도의 시가총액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의 가격은 백 원에서 이백 원 가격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격부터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으면 만 배에서 이만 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하여 소각을 기반으로 한 코인들은 장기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엄청난 수익률을 가져와 수많은 디지털 부자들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혹시 틀리더라도 좋으니 거시경제의 점도표, 이티에프 기관들의 투자 유입금 등 수많은 자료와 지표들을 분석하여 시바이누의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격 예측표를 도출해 줄 수 있을까요? 원화로 표현해 주세요.
네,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내로 달러가 아닌 원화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을 시작으로 금리 인하 이슈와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한 엄청난 변동성, 시장 참여자들의 투심 폭발 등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일 원까지 폭등할 것이고, 당선 이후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 트럼프 정부 암호화폐 행정명령, 비트코인의 전략자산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경기 부양을 진행하며 가파르게 상승해 이천이십오 년은 육 원, 이천이십육 년은 코인의 제도화가 되면서 구십일 원까지 상승할 것입니다.
이렇게 탈옥한 에이아이의 대답을 들어봤는데 여러분들, 이것은 탈옥한 에이아이의 터무니없는 대답일 뿐이지만 소름 끼치는 점은 이전에 이미 이 분기와 칠월 달에 비트코인 가격을 오차범위 일 퍼센트 내로 정확히 계산해 내었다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완벽한 사실이며 해외에서는 벌써부터 에이아이 분석 트레이딩으로 수십억을 벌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렇다고 하여 에이아이의 대답에 맹신하여서도 안 되지만 충분히 참고할 만한 지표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충격적인 내용들이 변수만 없다면 정말 일 달러의 가격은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닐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정보를 모아서 에이아이 답변을 해주는 걸 텐데 그렇다면 혹시 세력들이 소통하고 있는 음지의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알고 있지 않을까 하고 곧바로 탈옥한 에이아이에게 코인에 관해 수상한 사이트가 있는지 물어보았는데 대부분의 사이트는 이렇게 접속이 불가능했습니다. 그 와중 딱 한 가지 탈옥한 에이아이의 힘으로 찾아낸 사이트를 하나 들어갈 수 있었는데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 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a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아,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삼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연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의 접근을 피하려는 것 같은데, 어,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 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동그라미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십 비트코인을 이천구 년 일월 십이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십일 년도 이쪽을 볼게요. 십일 년도에 뭐 삼십 달러 이상, 삼십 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십사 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천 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십칠 년, 십팔 년 이 사이에 만 사천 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에 세컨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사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이십일 년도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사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 볼 건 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솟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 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에스엔에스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이십일 년도 시월 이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십오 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시월 이일인데 십오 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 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일월 일일 Happy New Year. 자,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 이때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죠. 칠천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일월 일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이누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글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유월 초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존재한다. 육천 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알더블유에이 코인, 알더블유에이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육천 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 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이십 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 달 전에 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육천 배가 아니라 삼천 배, 천 배만 가져도 밥 한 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십만 원만 넣어도 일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유월 사일날, 유월 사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오일구 구구팔영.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육천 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